건강이의 집콕놀이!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하다가 지우개 따먹기를 하기로 했어요. 지우개 따먹기는 저희가 배틀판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.
자, 건강이 지우개 따먹기 규칙이 뭡니까?
지우개 따먹기 규칙은 이렇게 올라가면 일 점, 살짝만 걸쳐도 일 점, 이렇게 완전히 올라가면 삼 점이에요. 총 삼 점 딱이죠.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면 삼 점을 따니 한 번에 이길 수 있죠. 내가 꼭 이렇게 해서 이길 거야! 내가 이길 거야! 음.
이제부터 결투를 한번 해볼까요?
이제부터 결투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지우개.
시작. 음, 걸릴 뻔했어. Yes, 일 점. 건이 일 점. 이 점. 건이 이 점. 이경 선수 할 수 있어요. 맞다. 아! 긴장되는군요. 으아! 나갈 것 같아요. 들어가면 되죠. 오호. 저 정말 상대방이 오면 그냥. 아, 이경 선수 일 점. 이 대 이. 아, 이 대 이. 마지막 일 점은 누가 딸 것인가? 이강일까 이강일까? 두구두구 두구두구. 와! 이강 선수 이겼습니다. 이강 선수 승!
강이가 이겼네요. 그러면 한 번씩밖에 안 했기 때문에 슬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해, 줘볼까요?
네!
좋아요. 그럼 한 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준비 시작!
너무 좋아요. 이거 아까 똑같은 삼 점 따기예요.
네.
지우개 따먹기 토마이가 더 나았는데.
아, 정말요? 어, 아까보단 조금 진지해지고 있는데요. 어, 어떡하면 좋죠? 아! 오호, 일어났네요. 빌딩 같아요. 날라차기, 뒤집기, 옆으로 가기, 날라가기. 어이구, 자꾸자꾸 날라만 가네요. 원, 언제쯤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아, 아쉬워요. 으, 오, 건희 선수 일 점. 좋아요.
아, 이거 날아간 거예요.
아이고, 나가면 탈락이라고 했는데.
그럼 건양이 했는데.
어, 그러면 일 대 일 마지막 승부 한 번 더 볼까요?
마지막 판!
두구두구두. 마지막 판! 빰빰빰빰빰빰빰. 우후, 강희 선수 기도하네요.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 준비 시작! 두두두두두두두.
진짜 진지해요.
네, 아!
아, 이건 나간 거 아니잖아.
아, 그래요?
조금 네, 조금 나갔어요.
완전, 아! <laughs> 와, 완전히 나갔으니까 이 대 이 대 일이니까.
일 대 일! 이 대 이인데요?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.
그래요? 어떻게 된 거죠?
마지막 한 번만. 어, 너무 딱 한 판만.
마지막이에요? 정말?
여러분들, 여러분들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.
<laughs> 좋아요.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승부.
여러분, 소리 질러요.
우후! 자, 준비, 시작!
네, 시작. 꺼내보자. 그래, 뽕. 그래, 뽕 갑자기 왜?
자, 마지막이기 때문에, 아, 봐주지 않습니다. 아!
일 대 영.
일. 강일점. 아, 건이. 결국은 강희 승!
예.
축하합니다. 하지만,
여러분, 울지 마세요.
네, 내일은 더 큰 지우개로, 네, 큰 지우개로 찾아오겠습니다.
다시 하면 괜찮아요.
건강히 여러분 인사해주세요.
안녕. 안녕.
내일도 만나요.
안녕히 가세요. 네.